네, 차이나를 좀 보겠습니다. 차이나 네 시간 차트인데요. 예, 이전에 뭐 좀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예, 큰 음, 캔들 갑자기 올라왔어요. 일봉으로 보면 예, 하락세죠. 이 구간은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. 이 큰 파동의 가운데로 그냥 혼자 툭 튀어 올라왔어요. 큰 의미는 없어요. 자, 근데 문제는 이 올라갔다가 이제 바로 빠졌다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하락 기준들이 좀 있어요. 그러나 어, 갇혀있는 그 직전 저점이지만 이 저점을 큰 음봉군으로 돌파하고 양봉으로 올라온 다음에 이런 상승 기준을 만들어요. 그래서 보시는 이, 이 고점 있죠. 예, 이 고점, 이 고점을 돌파하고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캔들군, 캔들 신호를 여기서 만들었어요. 그러면 이, 이 공간으로 진입을 하는 건데요. 이건 그래도 어, 파동이 크기 때문에 매도 신호가 요 구간에서 나오면 어, 유효합니다. 유효한데 에, 다른 데보다는 그러니까 아주 큰 파동에 독립된 구간의 전고점, 예를 들면 이, 이 고점이죠. 이 고점보다는 어, 그렇게 그 중요한 고점은 아니거든요. 어쨌든 여기서 촉발된 스탑 헌팅 이후에 캔들군 신호와 이후 상승 움직임, 그리고 고점을 앞둔 위치에서의 캔들군 캔들 신호로 보면 이, 이 공간에 진입하는 거는 어, 매우 자연스러운 흐름이었다. 그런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실 이 가운데 구간으로 도, 들어가 버리면 우리는 보합으로 보잖아요. 보합 구간인데 이렇게 스스로 만든 직전 저점을 또 큰 음봉으로 돌파하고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. 이제, 이제 이 A라고 하는 이 움직임서부터는 어, 이 최고점을 향해서 이, 이 구간은 사실상 역사상 최고점 아니에요. 예, 구간의 최고점이죠. 어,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 원래 최고점이 여기잖아요. 이게 너무 멀기 때문에 너무 멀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예, 최고점, 그냥 대파동의 전고점 그 정도로 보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봐야 되는데 한 시간으로 볼게요. 예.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톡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왔단 말이에요. 캔들군이. 여기서 아까 설명했던 한 시간 축소인데요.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도 신호도 없었고, 여기서 스스로 만든 직전 저점을 톡 건드리고 상승 기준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다 얘기를 좀 했지만, 여러 번 했지만, 이런 상승 기준은 이후 조정 구간을 거치더라도 결국은 고점을 만들게 되면 이 고점은 돌파할 확률이 높다. 그렇게 설명을 했고요. 얘를 돌파하면 사실 얼마 안 떨어진 위치에 최고점이 있어요. 전고점이죠.
그래서 글로 이제 목표를 잡고 우리가 대응할 수 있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얘가 이런 걸 만들었어요. 이거는 의미가, 우리가 의미를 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움직임들은. 이런 것도 그렇고요. 여기에 이렇게, 이렇게 캔들군 신호가 하나 있어요. 그러나 이렇게 의미가 없는 그러한 움직임 속에서 그 선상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고 여기서 진입을 뭐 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이후 움직임도 좋지 않았고요. 그런데 이전에 이렇게 상승 움직임, 이건 중장기 상승 움직임에 가깝죠. 매우 어, 바람직하죠. 근데 이것이 좀 중기, 예, 좀 짧아요. 이 길이의 절반 정도 되는 이 정도 상승 기준이 나온 자리에서 상승 기준, 제가 강의 때 또 그려줬지만, 예, 상승 기준입니다. 여기 수행키를 만들어요. 이렇게. 그럼 잘못하면 이전에 이렇게 너저분한 단기 보합들이 두 개나 있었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보합을 또 이어나갈 수도 있는, 톡 떨어지면 이러한 그 전체적으로 너저분한 그림이 계속 진행될 수 있거든요. 아직까지 고점은 좀 거리가 있는 상태고요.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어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면 어, 어, 이렇게 중기 상승 구간으로 볼 충분한 근거가 됐다. 그랬을 때 에, 어제 저녁에 강의할 때 여기에서 만든 에, 박스 친 이유가 뭐냐면, 여기서 만든 이 아래 꼬리 다음에 이 작은 캔들군들은 이 저가를 대상으로 살짝 건드리고 갈 수도 있고, 이런 식으로 그렸죠. 이렇게 이렇게 그렸죠. 그리고 그냥 갈 수도 있다. 이렇게 이후 시나리오가 우리는 중요하니까요. 어떤 기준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이후 시나리오를 볼 줄 알아야 대응을 할 수 있죠. 근데 오늘 뭘 만들었냐면 얘가 지금 아침에 큰 음봉으로 이렇게, 그것도 아래 꼬리 두 개 만들고 양봉이 나왔어요. 이런 건 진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예, 매수 기준으로 충분히 가능하다. 이 아래 꼬리군들의 이 캔들군을 대상으로 한 큰 음봉으로 저가를 끊어먹고, 아래 꼬리 작은 양봉과 양, 적당한 양봉이라면 아, 그 다음도 양봉이 나온다? 그럼 올라갈 확률이 높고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죠. 근데 도지까지 나오는 바람에 에, 들어가기가 좀 편했어요. 자, 지금 목표를 이 고가로 잡는 게 아니라 에, 쭉 지금 설명해 왔지만 예, 이 고점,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예, 저 위에 예, 대파동의 전고점까지, 예, 그렇죠? 이거죠. 예, 여기까지 일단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 선을 표시해 놨죠. 이 정도를 뚫, 뚫고 가면 상승 우세 구간, 즉 상승세로 또다시 진입하는 거예요. 이건 대파동의 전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매도 신호는 유효합니다. 예, 요, 어, 이 정도는 유효합니다. 그러나 더 올라가게 되면 어, <clears throat> 그 광대한 어, 상당히 긴 예, 여기까지 예, 최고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림이 된다. 그래서 매우 그 괜찮은 자리였어요. 어, 나름 중요한 자리였습니다. 그리고 중파동 깊이의 조정에서 신호가 나와서 진입을 하니까 예, 예, 이 고점 부근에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유리한 자리죠. 아무래도. 예.